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물 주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다시 좋아져가지고 여행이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음 편히 여행 가실 수 있게끔 오늘도 계좌 up 시켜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는 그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후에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는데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들 중에 상승한 종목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그 중에 한 네 개 정도만 얘기하고 갈게요. 자, 우선 한주라이트 먼저 보실 건데요. 이 종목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남겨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뭐 삼십칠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보로노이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사십이 퍼센트 수익 보신 거죠. 자, 그 다음 루닛도 보실 건데 이건 엄청나죠. 눈으로만 봐도 엄청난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또 세세하게 잡아드렸기 때문에 거의 육십 퍼센트죠. 오십구 퍼센트 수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꾸준히 상승세 보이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실 건데 이 종목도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삼십사 퍼센트 수익 보신 거예요. 자, 종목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인증만 하고 바다만 가셨어도 거의 단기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이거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고요. 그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빤스런한 상황인데 하락은 기정사실이고요. 결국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인 시기죠. 예, 그만큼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가지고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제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또 사천칠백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그런데도 아직 에코프로 이거 들고 있다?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이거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은 진짜 가슴 아플 지경인데, 자, 이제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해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말해서 이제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이제 지지 못한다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께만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 위에 저기 칠십만 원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laughs> 이야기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제가 표시해둔 여기 육십만 원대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라고 하실 수 있으실 텐데 제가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용이 있나요? 내용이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제가 오픈해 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네, 지금이라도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면 무조건 연락 주셔야겠죠? 아, 근데 영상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뭐 인정하는 꼴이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면 되겠죠? 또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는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꼭 연락 주세요. 네, 복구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저한테 연락하셔가지고 확인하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씩 확인해서 도움이 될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들이랑 뭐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우선 종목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제목은 바닥 쳤나? 미국 훈풍에 반도체주 두근두근. 반도체 업종의 반등이 심상치 않다. 업황은 최악이지만 골이 깊을수록 상도가 높다는 기대감이 커진다. 증권가에서는 연이어 반도체 업종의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삼십 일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오백 원 오른 육만 삼천이백 원에 거래를 마쳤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천구백 원 상승한 팔만 팔천팔백 원에 마감했다. 주요 소부장 업체들도 대부분 강세다. 반도체 장비 업체인 제우스는 십구 점 사이 퍼센트 급등했고 시스템 반도체 회사 알파홀딩스는 이십 점 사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네패스, 심텍, 그리고 한솔케미칼 등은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대 올랐다. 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메모리 반도체 이 분기가 진바닥, 하반기 기대감 커진다. 역대급 메모리 한파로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올 일 분기에 사조 원 이상 영업 손실을 보이며 삼성전자의 향후 실적에 관심이 쏠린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올 일 분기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보이며 양사 일 분기 적자폭은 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단 올 이 분기부터 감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며 올 하반기에는 실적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다. 부진한 실적에도 삼성전자는 분기 최대 규모 투자를 강행하며 다가올 호황기에 대비하려는 모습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반도체의 감산 효과 통했다. 삼성, 에스케이 실적 개선 전망 줄잇는다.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업체들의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지난 일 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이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반도체 관련 주가도 연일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이십이일 증권 시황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 기준 삼성전자의 주가는 육만 팔천사백 원에 장 마감했다. 이는 전 거래일 육만 육천이백 원 대비 삼 점 삼이 퍼센트 오른 수치다. 이에 삼성전자의 주가는 연중 최고가인 지난달 십사일 육만 육천육백 원을 훌쩍 넘어섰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챗지피티가 일으킨 자신감, 엔비디아 시총 일조 달러 반도체 기업 등극하나? 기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돌아왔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기술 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실리콘밸리 파산 등의 요인으로 추락하던 기술 성장주가 최근 급등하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것이다. 십육일 기준 기술주를 대표하는 미국 나스닥 지수는 오 주 연속 상승세로 마감하면서 올해 이십사 퍼센트 상승이라는 반등을 이뤄냈다. 특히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한도 협상 지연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지난 이 주간 오 퍼센트 이상의 지수 급상승을 이뤄내 뚜렷한 상승 반전의 양상을 나타냈다. 자, 그 다음 기사 볼게요. 중국 에이아이 이백조 시장으로 한국 기업 진출 기회. 중국의 인공지능 시장이 글로벌 성장세를 뛰어넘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특히 중국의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백조 원에 달할 전망이다. 중국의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 속도는 빠르지만 디지털화 시장의 클라우드 전환은 여전히 부족해 한국의 에이아이 기업의 진출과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이십육일 서울 중구 소공동 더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이공이삼 더벨 차이나 컨퍼런스에서 저우치 지에스알 유나이티드 캐피탈 매니징 파트너는 인공지능 기술 생성 콘텐츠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주제로 발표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딱 보면 어떤 섹터인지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네, 바로 반도체입니다. 작년쯤부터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요. 또 그 효과와 함께 에이아이 테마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잖아요. 거기다 정부의 칩스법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죠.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죠.
약 일 년 만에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 다시 팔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이제 기대감이 아주 강하게 형성 중인데다가 반도체 쪽으로 기관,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하반기는 또 반도체가 지수 견인 테마가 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까지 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최근 이차 전지의 조정과 함께 위에 이슈들처럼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주요 종목들을 꾸준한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강력하게 제가 말씀해 드리고요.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저스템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반도체 습도 제어 시스템 업체고요. 반도체 제조 장비의 환경 제어 시스템을 통해 수율을 향상시키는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인데 주요 제품으로는 매엽식 장비에 장착되는 엘피엠, 그리고 배치 방식으로 진행되는 장비에 장착되는 비아이피, 식각 공정 전후 흄을 제거하는 장치인 씨에프비 등으로 구성기업이죠. 저 관련 이슈들 또 볼까요, 한번? 저스템 이차전지 장비 구매 의향서 접수, 하반기 공급. 저스템은 일본의 이차전지 장비 기업 엔사로부터 열처리 장비 공급에 관한 구매 의향서를 접수하고 본 계약 체결 이후 확정된 제품 발주에 따라 하반기 중 장비를 공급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이번에 공급 계약건은 이차전지 활성화 공정의 고온 에이징 장비 납품이다. 해당 장비는 케이스에 조립된 셀의 특정한 압력 및 온도 등 환경에 맞춰 제습 건조 기능을 수행하며 배터리 수명과 성능 유지에 활용된다. 자, 그 다음 저스템 제이 생산기지 확보, 생산라인 안정화 및 선제적 인프라 구축. 저스템은 화성 동탄 산업단지 내 클린 시설을 갖추고 있는 연면적 천육백여 평 사 층 건물 규모의 공장을 인수한다고 십칠 일 밝혔다. 매입 금액은 백칠십칠억이며 매매 계약은 오월 말 완료 예정이다. 이번 공장 매입 목적은 기존 생산라인 안정화 및 이차전지 장비 등 신사업 부문에 필요한 생산라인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한 공급망을 선제적으로 구축하는 데 있다. 저스템 반도체 습도 제어 시스템 기술력 부각의 강세. 저스템의 반도체 전공정 습도 환경 제어를 할 수 있는 기술 보유와 관련해 증권사에서 긍정적 보고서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세다. 아홉 시 삼십팔 분 전 거래일 대비 구백삼십 원 오른 만 칠천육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날 현대차 증권은 저스템의 목표 주가를 이만 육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으로 상향, 투자 의견을 매수로 제시했다. 저스템은 엔이 기류 제어를 통해 수율 향상을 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고 있다. 관련 모듈 시스템들을 국내외 주요 아이디엠 및 반도체 장비 회사에 납품하고 있다. 자, 그 다음 저스템 자회사 글로벌 태양광 업체 퍼스트솔라의 플라즈마 세정 장비 첫 출하.
저스템 자회사 플람이 글로벌 태양광 업체인 퍼스트솔라의 플라즈마 세정 장비의 검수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초도 장비 공급에 성공했다고 십일 일 밝혔다. 퍼스트솔라에 공급되는 장비는 플람의 핵심 기술인 저온 고밀도 플라즈마 구조를 적용해 천오백 밀리미터 영역의 패널을 처리할 수 있는 태양전지 플라즈마 세정 장비다. 저스템은 반도체 수율을 높여주는 질소 퍼지 솔루션 기술을 통해 꾸준한 매출 성장을 끌고 왔고요. 이를 통해 반도체 외에도 이차전지 그리고 태양광 부문에서 꾸준한 매출 확장을 위한 노력을 했는데요. 특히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을 대상으로 발품을 팔아오면서 기술력을 인증받았던 만큼 현재 매출 배 이상을 노리고 있기도 하죠. 또 더구나 최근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동사의 기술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해드렸던 대로 반도체 쪽으로의 수급 진입이 예사롭지 않다는 점과 저스템이 지금까지 만들어온 주가의 흐름을 본다면은 반도체 습도 제어 시스템 기술력 부각 등으로 상승한 이후 최근 추가 상승을 위한 아주 좋은 흐름을 만들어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즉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당장의 흐름만 봐도 얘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지 않나요? 또 그만큼 아주 숨겨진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이랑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연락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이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둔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나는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네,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고 있는 그 종목명도 지금 당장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